가자. 아,
수련 왜 그래? 수련 그러지 마.
편하게 순원이 편하게.
아니 좋아서 너무 좋아서.
지금 아마 체육대회를 하고 와서 조금 체력이 딸려 있을 거예요.
힘들어요. 뭐 계주도 뛰고 축구도 하고 막 뭐 배구도 하고 이런 이러고 온 상태라서 지금 조금 집중력이 떨어진 것 같은데.
뛰어줘. 하나 뛰어서 그냥.
자, 이럴 때일수록 집중해야 됩니다. 한 명 나가고 한 명 들어가고.
나 저 뛰어봐봐.
자, 자, 또 센터백 커서 아무도 안 잡지.
자, 요거 오케이. 나이스 수비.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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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크로스 조심.
말해 말해.
자, 한 명이 나가면 한 명 들어가야 돼, 뒤로. 앞뒤로.
좀만 좀만 기다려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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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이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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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아, 까비.
어, 하나, 둘, 셋. <laughs> 귀여워. 어, 좋아.
좋아. 하나, 둘, 셋에 올리고 딱 정확히 먹었거든요, 저희가.
자, 어, 그래. 이게 맞아. 한 명 센터백 잡는 거야.
나이스 수비.
한 명은 미드필더 잡고 한 명 센터백 잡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압박 넣고 커버 치고.
위에 위에 내 말래? 내 말도 올려.
자, 음, 수론아 그만 만들어도 돼 진짜.
엉급했죠.
알겠지? 만들려고 하지 마. 보이는 대로 줘.
내가 아빠한테.
수비 좋아, 좋아. 나이스.
아래.
됐어.
오, 아. 아, 아쉽습니다.
아래 봐요.
한 명 가고.
들어주게 들어줄게.
나이스. 자, 수비 좋아요.
받는다.
근데 전술 이거 맞아? 호, 호나우두가 오른쪽 윙 맞아?
네.
어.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0대0 괜찮아. 전반전 좋아요, 지금.
아니다.
기다려 기다려. 존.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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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24분.
준비했어. 가도 돼 가도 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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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한 번 더 들어가줘.
아, 확실히 크로스를 수비를 할 지금 준비가 되어 있네요.
기다려. 아래 있어.
올리자 올리자.
어.
내 올려 올려봐.
잘해, 잘했어, 잘했어.
집중, 집중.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집중, 집중.
좋아요, 좋아요. 방금 이런 이런 겁니다. 이런 겁니다. 자, 신나게 신나게 피파 가자. 좋습니다.
확실히 피, 어, 사, 팀플은 이게 맞아. 측면 열고 크로스 올리고 해도 이게 맞아.
맞아. 그치.
잘하고 있는 거야 지금.
우리 우리가 팀이 좋아.
뭐야, 그 수- 수비만 좀 신경을 써줘. 한 명 나가면 한 명 들어오는 거야 무조건.
분위기 타고 갈게요. 34분. 자, 전반전 34분입니다. 나이스. 한 명 한 명 위로 위로 위로.
둘, 셋, 올려.
아 좋아 좋아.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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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잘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좋았어, 좋았어.
어 와봐. 기다려봐.
하나, 둘, 올려. 아.
아.
충돌 충돌 충돌.
나이스 수비, 나이스. 자, 파울이야, 파울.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내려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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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자, 38분. 전반 거의 끝이 납니다, 지금.
내가 내가 앞에
그래 어. 다운아 센- 센터백 빨리 잡아줘야 돼. 알겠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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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케이. 에이, 어림없죠, 어림없죠. <laughs> 정말 되도 않는 거였습니다, 저거.
이거 바로 줄게. 하나 하나 둘 하나.
자, 45분. 우리 마지막 공격 한 번 더 있나?
어 가 가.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받아줄게 받아줄게 받아줄게.
아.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자. <laughs> 1대 0입니다.
분위기 좋고 좋고.
자.
어.
올려볼 거야.
늦는다 동아. 나나 나 동아 나도 보죠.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상당히 상당히 좋아 지금.
얘들아 꼭 피자 먹자. 콜라까지 먹자. 그리고 우리 공격 전개할 때 너무 막 오 이러면 우리끼리 소통이 안 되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야야.
자
자, 수비.
가운데 맞 가운데.
오케이, 나이스.
좋아.
잘했어, 잘했어.
Nice good.
뭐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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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어이구. 다행입니다. 다행입니다. 자, 선입력. 좀 확실히 좀 빨리 입력했어요, 키를.
네.
<laughs> 상대방도.
셋 다 놀린 거지.
네네.
넷 다 놀래가지고. 어.
야야야야.
자, 바울입니다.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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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하나 걷자 그냥 이럴 때.
아니
걷어야 될 것 같아.
그냥 박아 그냥. 태클 박아.
와! 와, 진짜 씨. 잡아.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위에 좀 위에 좀.
오케이. 오, 방금 굴리트 머리.
어우. 오늘 뛴다 오늘 뛴다.
아
과감하게 과감하게.
안돼 안돼 저거 안돼. 안돼 안돼 안돼.
그러니까
나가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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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죠.
나와 나와 나와.
오케이.
지금 우리가 되게 안 좋은 패턴이야. 수비는 과감하게 하는데 공격은 지금 쫄아서 못 들어간단 말이야. 반대로 해 반대로. 공격을 공격을 과감하게 하고 수비를 신중하게.
덕배? 덕배.
그래서 바로 줄게.
오케이.
가운데 걸릴 때. 위에 바로 바로 여기. 자 호나 호나 큐터 큐터 큐터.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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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아 큐터 갔어. 자 호나 호나 뛴다 호나우두. 호나우두 뛴다
네,
밑에, 밑에.
호나우두 큐터 치면 돼.
네이마르 네이마르.
QW QW QW. 믿어줘 믿어줘.
붙어.
어 뭐야. 오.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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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안쪽 안쪽 안쪽.
오. 괜찮아요. 천천히. 69분입니다. 70분 다 됐어요.
지금쯤 한번 수비형 미드필더 내려 내리는 거 나쁘지 않잖아.
네.
어 그래.
오케이.
침착하게 하자 침착하게.
우선 하나 끊겨.
그냥 Q QW 좀 주세요.
알았어.
공격은 과감하게 해야 돼. 너희가 하나 둘 셋 하잖아. 상대방도 하나 둘 셋 하고 그걸 막아. 그러니까 빠르게 들어가면 오히려 먹힐 수도 있어 만드는 것보다.
네네.
아 어제 하던 거랑 애들이 안 뛰네.
걷어.
자, 코너킥도 굉장히 위험합니다.
아 마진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야 가지마 가지마. 오케이 오케이. 빨리 빨리.
왼쪽 왼쪽 왼쪽.
만들어 만들어 만들어.
자 손, 손, 손이 뜬다 손이 뜬다 손이.
기다려.
천천히. 어, 밑에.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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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오케이. 아.
큐 W QW.
그치. QW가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나가야 돼. 나가. 제발 나가라. 제발 나가. 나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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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공격할 때 앞에 하면 뛰잖아 네가.
예.
그러면 그때 밑으로 주는 거야. 어그로 끌어주고 반대로 주는 거야. 그래 열리지.
야, 저 발락 발락.
우리가 보는 거는 쟤네도 봐.
손 있다 손흥민.
어. 길긴 한데. 잡나요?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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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게 따 따.
아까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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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파울 아니야. 파울 아니야. 야 이거 허, 호도지 가지고 반대. 길게.
어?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밑에 밑에 밑에.
아이고.
아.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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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자, 83분입니다. 요거 공격만 막으면 될 것 같아요.
한 명, 한 명은 나가줘야지.
이제부터 이제부터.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오케이. 오. 자, 85분. 코너킥만 잘 집중해주면 됩니다.
공이 이렇게 올라오잖아. 그럼 헤딩을 이쪽으로 해야 돼. 공이 올라오는 방향 쪽으로 해야지 빨리 딴다. 6시로 헤딩해야 돼. 6시 방향으로. 기- 방향 키를 아래로 해야 된다.
아래, 아래.
코너킥만 잘 박자 얘들아.
오 오랩이야?
어, 저 바로 앞에 있는 선수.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자, 87분입니다.
Nice nice nice.
나이스 비. 나이스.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파울 안 줘.
자, 90분 됐어요. 이 정도면은 지금 조금만 수비 집중하면 됩니다. 공격에서 공 그냥 계속 공 갖고 있어야 돼요.
어, 호나 호날두 오케이. 호날두로 호나우두한테 더블 줄래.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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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뭐야 뭐야? 야 이거 cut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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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tback. 반대 반대 반대.
자, 90분에.